자, 이 마술은 여덟 장으로 진행할 건데요. 위에서 보시면 검은색 카드 네 장이 이렇게 있고, 이어서 보게 됐을 때 이렇게 빨간색 카드 네 장이 있습니다. 검은색 카드를 기름이라고 생각하고 빨간색 카드를 물이라고 생각해 볼까요? 그럼 이제 지금은 물 카드가 다 위에 있지만 기름과 물, 기름과 물, 기름과 물, 기름과 물 이런 식으로 교차해서 섞어주고 잠시 시간을 주면은 언제나 그렇지만 기름은 물 위로 이렇게 떠오르기 마련이죠. 그리고 밑에는 물 카드가 이렇게 가라앉아 있습니다. 자, 한 번 더 해볼까요? 자, 지금 제 손에 기름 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물 카드가 이렇게 있죠? 이번엔 최대한 한 장 한 장씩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물 카드를 이렇게 빨간색 카드를 앞쪽으로 이렇게 놓고, 어, 한 장 한 장씩 이렇게, 어, 기름 카드를 이렇게 사이사이에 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사이사이에 껴주면, 그쵸? 이렇게 사이사이에 일일이 다 껴줍니다. 자, 그리고 역시나 시간을 주면 검은색의 기름 카드는 언제나 물 위로 이렇게 떠오르기 마련입니다.